계속해서 교차 질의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교차 질의는 5분의 시간이 주어지고요. 찬성팀부터 교차 질의 시작되죠? 시작하시죠.
일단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대 이제 말씀드릴 거지만 2번에서 이제 민간에 넓히는 일이 이것이 바로 헌법과 모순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헌법 제37조 제2항에서 비례 원칙, 과잉 금지 원칙이라는 것인데 여기에는 기본권을 제한하는 법률이 정당화되려면 다음 네 가지 모두를 갖춰야 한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는 입법 목적의 정당성, 두 번째 방법의 적절성, 그 다음에 세 번째 피해의 최소성, 그 다음에 네 번째 법익의 균형성이 있는데
현재 저희가 실시하려고 하는 청년 고용 할당제는 충분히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하고 있는 만큼 기본권 침해의 소지라든가에서는 관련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측 같은 경우에는 그 말씀하신 네 가지 중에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여러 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청년고용 할당제를 통해서 기업은 능력과 상관없이 이 19세부터 34세까지 청년을 뽑아야 되고요. 이 과정에서 34세를 넘는 사람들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법익의 균형성이란 입법에 의해 보호하려는 공익과 침해되는 사익을 비교할 때 어느 것이 더 큰가에 따라서 법을 정당화할 수 있다는 물론입니다. 이 법을 통해서 창출해낼 수 있는 청년 일자리와 그로 인한 사회 청년들이 채용된 청년들이 사회의 동력이 되고 이를 통해서 늘어난 고용으로 인한 경제 발전 등등으로 얻을 수 있는 공익과 현재 기업이 당장 이를 위해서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비용 등등과 비교했을 때 어느 것이 더 큰지는 저희가 길게 생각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판결문에서 말씀드리는 바는 35세 이상 지원자들이 공공기관 취업 기회에서 청년 할당제 시행 때문에 새로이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크다고 볼 수 없어 법익 균형성 원칙에 또 위반될 수 없다고 판결문에 명시되어 있는 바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헌법소원 판결문입니다.
예, 헌법재판소의 그 판결 기준 범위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9명.
공공기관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합헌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합헌 의견 4명, 위헌 의견 5명으로 과반수가 이제 위헌이라고 판단을 했는데, 이 범위를 넓혀, 다시 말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범위인 공공기관이 아닌 이 범위를 넓혀 민간기관으로 이걸 확대한다면 그때도 이것이 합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그거는 저희가 의문을 가지겠고요.
아까 전에 사익과 공익에 대해 비교를 말씀하셨는데, 하지만 이는 국가가 법치국가 원칙의 범위 내에서 다양한 사회 경제적인 정책과 제도 개선을 통해 달성해야 할 국가의 목표이지 특정 연령층의 구직자를 합리적 이유 없이 우대하면서까지 긴급하게 달성해야 할 정도로 중대한 공익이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점에 대해서 반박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은 이 공익의 크기에 비해서 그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이지 다 이것을 공기업과 민간기업의 범위로 해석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현재 공기업에 있는 피해와 그로 인해 얻는 고용 창출의 효과가 이 공익이 더 크듯이 민간기업으로 확장한다면 민간기업이 더 많은 만큼 당연히 그에 대한 피해도 커지겠지만 그에 비해 고용 창출 효과로 같은 공익 역시 커지기 때문에 그 공익과 피해를 비교했을 때 피해가 최소화된다는 것은 여전합니다.
공공기관에 대해서 공익이 이제 피해보다 더 컸다를 전제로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저희가 좀 이따가 가서 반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고용 할당제 같은 경우에는 청년 실업을 완화하는 근본적인 대책이 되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청년 실업과 관련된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를 이 제도가 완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이 제도가 분명히 시행됐을 때 일자리를 늘리고 그 일자리를 늘린 것이 청년 실업을 완화한다는 그 사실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이 제도의 시행 자체를 반대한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까?
네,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네. 자, 이렇게 해서 교차질의 주어진 5분의 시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